마지막 화. 짜! 아파. 괜찮아? 괜찮. 안 돼! 얘까지 죽었어. 아니, 시작하자마자 지금 어떡해. 일단 내 초능력으로. 윙. 이렇게. 수건맨, 야! 야! 야, 저거 뭐야? 안 돼, 내가 가져갈 거야. 너 데려와야 돼. 안 돼. 안 돼. 맛있겠다. 아우. 안 돼. 제가 망했네. 자, 내가 질 것 같아. 에짜. 이거지? 얘들아. 빨리 너 데리고 다른 데 가야 돼. 으이짜. 야. 아, 잠깐만, 뭐야. 아, 어지러워. 아, 살려줘. 아, 저거 뭐야? 저건 강아지다. 강아지야. 망했네? 야, 우리 망했어. 아, 맞다. 나 혼자밖에 없지. 얘들아. 여기 잘 있어라. 꼭 강아지한테 부활책이다인가. 갖고 온다. 가자. 짜. 야. 가자. 오이. 짜. 짜. 도착이야. 넌 누구야? 어? 야, 일로 와. 자.
아! 야야야. 어. 우와! 두두두두두두. 두두두. 안 돼! 둥둥둥, 둥둥둥. 영혼들. 아, 보라야. 보라야, 안 돼. 너 이렇게 죽으면 안 돼. 칭. 너무 아파. 맛있었다. 둥둥둥, 둥둥둥, 둥둥둥둥둥둥, 둥둥둥둥, 둥둥둥. 영혼들, 다 영혼들. 아, 얘들아, 우리 영혼이 돼서도 모험을 하자. 안 돼, 그치만 우리는, 7분이라는 시간밖에 없어. 7분이라는 시간밖에 모험을 하자. 그래, 우린 영혼이 날아다닐 수 있잖아. 그래, 그래, 맞아. 우리는, 이니까. 짜! 뚜아! 뚜아! 우리는 영혼이야. 맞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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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다 죽었지만 그래도 좋은 곳으로 갈 수 있을 거야. 맞아. 너는 어떻게 죽었니? 나는 너무 어지러워서 이렇게 떨어져가지고 죽었어. 너는? 너는 내가 죽은 걸 못 봤는데 넌 어떻게 죽었어? 나는 이렇게 돼가지고 이렇게 저기로 떨어져가지고 죽었어. 그럼 너는?
나는 얘와 함께 저기로 떨어졌는데 내가 힘이 너무 약해가지고 죽었어. 나는 너희들 살릴 수 있는 게 강아지한테 있다고 해가지고 저기에 강아지가 있었는데 저기에 있는 강아지한테 가서 싸우다가 던져져가지고 죽었어. 그래서 네가 저기 있었구나. 맞아, 맞아. 우리는 어떡해. 우리 이 마지막 화인 거야? 맞아, 우린 더 이상 볼 수 없어. 어떡해. 안 돼. 얘들아, 우리 치킨, 치킨, 치킨. 다른 데로 가자. 따라라라따따따따따라따라따라따 따따따따따라라 따라라라따따따 따라라. 우리는 안 아파. 맞아. 여기는 어디지? 그러게. 마스카도 꺼셔 마니키 트와일라 시원하게 휠로. 네. 어씨, 이름이. 자, 너 혹시 퉁퉁퉁퉁퉁퉁 사후르 알아? 아, 너 혹시 트랄라레요 트랄랄라 알아? 너 혹시 봄바르딜로 크로코딜로 알아? 너네 혹시 침판티니 바나니니 와와와 알아? 우리 다 뭔 소리 하는 건지 모르겠네. 그러게 말이야. 아유, 모나리자? 씨, 뭔 소리야? 씨, 나가자. 형차, 진짜, 진짜. 다시 안방으로 들어가자. 어씨, 너무 깜깜해. 잠깐만. 잠깐만, 나 이거 안 돼. 지금 못 들어가. 안 보여. 그냥 우린 여기 누워서 TV나 보자. TV 재밌다. 나 이제 시간이 얼마 안 남았네. 우린 곧 사라질 거야.
안 돼. 자, 다시 가자. 가보고 싶어요, 가보고 싶어요. 그래, 가봐. 두둥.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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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살려줘. 으어. 허리는 괜찮아, 안 아파. 맞아. 여기 정말 오랜만이네. 이 골목? 그러게. 그러게. 여기 한번 들어가 보자. 그래, 그래, 그래. 우리 한번 들어가 보자. 나니야 못 들어갈 것 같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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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너무나도 힘들기 때문이야. 움파 둠파 두비두바. 움파 둠파 두비두바. 와, 와, 와. 우린 이제 떠나야 돼. 맞아. 안녕. 우리는 성장한다. 여러분, 다음에 봐요. 안녕, 여러분. 아, 슬프지만 마지막 화가 끝났습니다. 애들이 다 죽고 마지막은 배드 엔딩입니다. 쟤네들이 다 죽었죠, 모험을 하다가. 안녕. 다음 영상에 봐요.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 자, 이번에도 탁을 쳐보겠습니다.